I don't know what you're talking about. I don't know any man named Burns.
어서오세요. 송문화입니다. 오늘은 피를 먹고 자란다는 악명 높은 스무스 가죽의 브랜드 닥터마틴의 제품을 준비했어요. 닥터마틴이라는 브랜드가 재활과 편의성을 위해 시작되었다는 것을 알고 계신가요? 군인이자 의사였던 클라우드 메르텐스가 발목 부상을 당하고 나서 재활 중 신던 군화가 불편해 발목을 보호할 신발의 필요성을 느껴 친구인 헤르베르트 푼크와 함께 딱딱한 가죽 밑창 대신 발포합성 고무로 만든 에어 쿠션이 탑재된 신발을 제작하게 된 것이 닥터마틴의 시초라고 합니다. 닥터마틴 하면 아무래도 1460 8홀이 근본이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하지만 오늘은 여러분께서 조금 더 대중적으로 입문하기 수월한 1461 스무스 WS3홀 모델을 준비했습니다. 닥터마틴의 제품명의 숫자는 제작 연월을 말해요. 1961년 4월 1일에 제작되었으나 영국의 표기는 한국과 반대기에 1461로 표기가 됩니다. 박스를 보시면 닥터마틴의 로고와 이제 옆에는 모델명과 사이즈표가 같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박스를 열어보면 악명 높은 그 신발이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정품 보증카드도 같이 발행을 해줍니다. 여러분들은 병행수입이라는 가품에 속지 않도록 좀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신발을 감싸고 있는 이 스무스라는 가죽은 천연 소가죽으로 되어 있고 우리가 흔히 아는 악마의 가죽입니다. 해당 가죽은 단단하고 질겨서 내구성이 훌륭하지만 길들이기까지 굉장한 수고를 필요로 해요. 물론 이 외에도 나파 가죽이라든지 부드럽고 착화감이 편한 가죽으로도 제작을 하였으나 단연 베스트셀러는 이 스무스 가죽이에요. 길들이며 aging 되는 과정이 사람마다 다르고 aging 될수록 올라오는 이 광택감도 역시 좋고 내 발에 맞게끔 가죽이 늘어나고 길들여지면서 상당히 편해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뒤꿈치에 대한 압박으로 착화 10회 미만으로 신은 중고 매물이 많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이라면 도움이 될 만한 힐 컷 패드를 쿠팡에서 구매해 봤어요. 가격은 8,000원대에 3세트 정도 들어가 있었고 제가 사용해보고 나중에 후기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힐 컷 패드를 이제 하나를 뜯어서 열어보면 이렇게 뒤에는 양면 테이프로 heel cup 패드 뒤에 붙일 수 있도록 되어 있고 이렇게 엠보싱 쿠션 처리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닥터마틴은 정 사이즈로 신고 길들이는 게 가장 좋은 걸로 알고 있지만 5단위의 사이즈가 나오지 않고 10단위로 나오기 때문에 정 사이즈가 5단위인 분들은 반 다운을 하게 되면 너무 작거나 반업을 하면 커서 불편함을 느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의 도움이 되는지 확인해 보기 위해서 공홈에서 판매하는 가죽 인솔을 함께 구매해 봤습니다. 인솔의 구분 전혀 없이 얇고 heel cup 패드와 함께 사용하면 남는 사이즈를 채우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함께 가지고 나왔어요. 해당 부분은 밑창은 쿠션으로도 나오고 이렇게 가죽으로 된 것도 나오는데 가죽 구두이기 때문에 저는 가죽 인솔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래도 약간의 엠보싱은 조금 들어가 있는 편이라 착화하는데 좀 도움은 될 것 같기는 합니다. 이후 실착 후에 가죽 신발 관리 영상도 함께 만들어 보겠습니다. 사이드 스티치는 흔히 하는 옐로우가 아닌 화이트 스티치로 되어 있어요. 스티치 컬러 하나로도 무드가 많이 바뀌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노란 스티치가 인상이 조금 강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거는 조금 모던하게 화이트 스티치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3hole은 shoelace를 꼽는 구멍의 개수를 말합니다. Outsole은 우리가 아는 에어 쿠션이 적용된 고무 밑창이에요. 아무래도 일반 구두보다는 쿠션감이 있습니다. 기본끈으로 흰 색깔 shoelace가 같이 동봉되어 있어서 들어오고 흰색과 블랙이 구성되어 있지만 대부분 블랙으로 shoelace를 착용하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느꼈던 닥터마틴의 매력은 코디의 스펙트럼이 한계가 없는 것 같았습니다. 기장이 짧은 바지에도 기장이 긴 바지에도 통이 작거나 넓어도 데님에도 면에도 가죽에도 아메카지에도 스트리트에도 포멀하고 모던한 분위기에도 어디에도 가볍지 않게 아래에서 무겁게 잘 잡아주는 것 같습니다. 내구성도 좋아서 한번 사면 오래오래 신는 신발로 알려져 있어요. 유행과 트렌드에 맞춰 코디가 바뀔 때마다 매번 그에 맞는 신발을 구매했는데 몇 번 못 신고 그 시기가 지나면 중고로 내놓는 분들이 많아요. 기본 아이템이 잘 준비가 되면 중복 투자 없이 유행에도 관계없이 오래오래 애정하며 즐거움을 주는 아이템을 소개드리고 싶었습니다. 애증이 될지 애착이 될지는 아직 모르겠지만 여러분과 신고 입는 즐거움을 함께 찾았으면 합니다. 많이 고민하고 생각해서 좋은 즐거운 아이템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컬처를 사랑하는 송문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거우세요.
여러분들한테 급하게 좀 다시 알려드릴 게 있어서 카메라를 급하게 켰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닥터마틴은 5단위 사이즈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제가 사이즈를 좀 완화할 수 있도록 인솔을 하나 넣어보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공홈에서 이렇게 인솔을 사서 끼워봤습니다. 이게 인솔을 넣은 쪽이고 인솔을 넣지 않은 일반 쪽입니다. 그래서 여기 인솔을 넣은 모양이 이렇게 가죽으로 색깔이 브라운 컬러로 되어 있는 건 너무 이쁜데, 제가 이거를 넣고 신어 보니까 이쪽 발 등 쪽이 압박이 심해요. 그리고 볼도 많이 좁아지고 이 길이감 같은 거는 좀 나아지는데 확실히 사이즈가 조금 완화되는 게 아니라 너무 작아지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발등이 좀 있다거나 이제 발볼이 좀 있으신 분들은 이 압박 때문에 좀 힘드실 수 있을 거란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이걸 구매하실 때 물론 나중에 이게 가죽이 늘어나고 편해지고 나서 인솔을 채운다면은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지금 당장으로 제가 느끼는 거는 이 발등에 대한 높이의 압박이 좀 있다. 그리고 발볼에 대한 압박도 있다. 기존에는 없었던 압박이 인솔을 넣으니까 생기니까 여러분들 이 부분을 꼭 유념하셔서 내 발이 발등이 좀 높다, 발이 발볼이 좀 있는 편이다 하신다면 구매를 좀 유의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해당 신발 사이즈가 250 사이즈인데 여기 이렇게 안에 보시면 인솔도 250 사이즈를 시켰거든요. 근데 이렇게 딱 착화를 했었을 때 뒤에 좀 쪼글쪼글하게 이렇게 주름이 집니다. 여기 혹시 신을 때 불편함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꼭 잘 유념해서 구매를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급하게 한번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감사합니다.